새벽 다섯 시, 아파트 복도에 신문이 떨어지는 소리만 울린다. 그는 자동이체 알림이 사라진 휴대폰 화면을 오래 바라본다. 퇴직금이 들어오던 날의 안도감은 이미 증발했고 통장 잔고는 매달 같은 속도로 줄어든다. 숫자는 말이 없는데 침묵이 점점 커진다. 아직 괜찮다는 자기 위안이 며칠을 버티다 깨지는 순간 불안은 소음처럼 일상에 스며든다. 주변은 조용한데 마음속에서는 계산기가 멈추지 않는다. 이 장면은 특별하지 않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 직후 겪는, 그러나 아무도 크게 말하지 않는 시작점이다. 그는 평생 성실했다. 월급날을 놓친 적 없고 가족을 먼저 생각했다. 그래서 더 당황한다. 왜 이 시점에서 삶이 이렇게 흔들리는지 이해하지 못한다. 운이 없어서일까? 세상이 변해서일까? 아니면 자신이 뭔가를 놓쳤을까? 엘리베이터 거울에 비친 얼굴이 낯설다. 어제와 같은 얼굴인데 오늘은 다르게 보인다. 관리비 고지서의 종이 질감이 유난히 거칠다. 종이는 소리를 내지 않지만 그의 귀에는 경고처럼 들린다. 이때 그는 깨닫는다. 문제는 돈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돈을 대하는 방식이었음을. 은퇴는 끝이 아니라 다른 경기의 시작이었는데 준비는 과거의 규칙에 머물러 있었다. 주변의 웅성거림, 요즘 다 그렇다. 이 위로처럼 들리다가도 금세 공허해진다. 모두가 겪는다고 해서 덜 아픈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복도 끝 창으로 아침빛이 스며들고 그는 한 발 늦게 현실을 받아들인다. 지금부터의 선택이 앞으로의 십 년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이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숫자의 침묵은 질문을 던졌고 그는 답을 찾기 시작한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이 아래 정보는 여러 출처에서 수집하고 정리한 것입니다. 따라서 잘못된 부분이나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아래 댓글을 남겨주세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 나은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입니다. 그는 답을 찾기 위해 주변을 둘러본다. 누구는 운이 좋았다고 말하고 누구는 시장을 잘못 탔다고 말한다. 그러나 설명은 늘 바깥을 향한다. 정작 자신의 선택을 들여다보는 질문은 드물다. 그때 한 문장이 귀에 걸린다.
돈의 결과는 계산이 아니라 행동에서 나온다는 말. 숫자는 중립적이지만 인간은 그렇지 않다. 두려움은 과장되고 확신은 늦게 온다. 이 간극이 노후의 균열을 만든다.
사람들은 흔히 말한다. 나는 투자 체질이 아니다.
그러나 이는 사실 회피에 가깝다. 체질의 문제가 아니라 심리의 문제이기 때문이다. 같은 정보를 보고도 누군가는 남고 누군가는 떠난다. 같은 하락을 겪고도 누군가는 버티고 누군가는 던진다. 차이는 지식이 아니라 감정의 처리 방식에 있다. 그는 과거를 떠올린다. 작은 변동에도 잠을 설쳤던 밤들, 뉴스 자막에 심장이 빨라지던 순간들. 그때마다 선택은 급했고 기준은 흔들렸다. 돈은 도구이지만 인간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기도 하다. 불안이 크면 안전만 찾고 탐욕이 커지면 규칙을 버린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인지 부조화라고 부른다. 손실을 인정하지 않기 위해 더 위험한 선택을 하는 현상이다. 그는 이 말이 낯설지 않다. 이미 여러 번 경험했기 때문이다. 문제는 경험에서 배우지 못했다는 데 있다. 여기서 이야기는 분명해진다. 노후의 위기는 어느 날 갑자기 오지 않는다. 작은 감정의 선택들이 쌓여 어느 날 통장의 침묵으로 나타난다. 운의 문제로 돌리면 편하지만 그 편안함이 다음 실수를 부른다. 그는 이제 방향을 바꾼다. 바깥이 아니라 안을 본다. 돈을 움직이는 손보다 그 손을 움직이는 마음을 먼저 점검하기로 한다. 이 선택이 이후의 흐름을 바꾼다. 그는 어느 순간부터 이미 늦었다는 말을 습관처럼 되뇌고 있었다. 그 말은 위로처럼 들렸지만 실은 포기 선언에 가까웠다. 복리는 젊을 때만 가능한 마법이라는 통념이 그의 선택을 멈추게 했다. 그러나 숫자는 나이를 묻지 않는다. 시간만 요구한다. 문제는 시작의 시점이 아니라 중단의 순간이었다. 그는 과거 그래프를 떠올린다. 초반은 완만했고 변화는 미미했다. 그래서 사람들은 실망한다. 하지만 곡선은 어느 지점에서 방향을 바꾼다. 그 지점을 보지 못하고 떠나는 것이 가장 흔한 실패다. 주변에는 사례가 있다. 오십 배에 시작해 칠십 배까지 유지한 사람들. 큰 수익을 자랑하지도 대담한 결정을 내리지도 않았다. 대신 일관성을 지켰다. 소액이라도 매달 규칙적으로. 하락이 오면 속도를 줄였고 상승이 오면 욕심을 낮췄다. 복리는 폭발이 아니라 누적이라는 사실을 몸으로 이해했다.
그는 깨닫는다. 늦었다는 생각은 계산이 아니라 감정이었다는 것을. 여기에는 집단적 환상도 작용한다. 모두가 젊을 때 시작해야 한다고 말하면 중년 이후의 시작은 어색해진다. 어색함은 곧 중간으로 이어진다. 그러나 시장은 나이든 참가자를 배제하지 않는다. 오히려 오래 남은 이들을 보상한다. 그는 자신의 시간을 다시 계산한다. 지금부터 십 년, 이십 년. 숫자는 여전히 크다. 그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과 작게라도 지속하는 것의 차이는 결국 결과로 드러난다.
흥미를 포기하는 순간은
보통 합리화의 형태를 띈다. 이제는 생활이 먼저다. 변동성이 무섭다. 말은 그럴듯하지만 실은 선택을 미루는 방패다. 그는 방패를 내려놓는다. 대신 간단한 규칙을 세운다. 중단하지 않는다. 방향을 바꾸더라도 떠나지 않는다. 이 결심은 크지 않다. 하지만 이후의 시간은 이 작은 결심을 중심으로 재배치된다. 그는 오래 남아있는 사람들을 관찰한다. 화려하지도 대담하지도 않다. 대신 그들은 자리를 지킨다. 폭락의 날에도 반등의 날에도 같은 자세로 시장을 바라본다. 소음이 커질수록 움직임은 느려진다. 주변에서는 웅성거림이 커진다. 이번엔 다르다. 끝났다. 그 말들은 매번 새롭지만 결과는 늘 비슷했다. 떠난 사람은 돌아오기 어렵고 남은 사람은 시간을 얻는다. 시간은 자산이 되고 자산은 선택의 폭을 넓힌다. 이 차이는 재능이 아니라 생존에서 나온다. 그는 과거를 되짚는다. 공포가 컸던 해, 그는 서둘러 나갔다. 손실을 확정하는 순간 마음은 잠시 편해졌다. 그러나 그 편안함은 오래가지 않았다. 반등은 늘 그 다음에 왔다. 남아있던 사람들은 조용히 회복을 맞았고 그는 뉴스로 그 소식을 들었다. 이 반복은 우연이 아니었다. 심리학에서 말하는 손실 회피가 작동한 결과였다. 잃는 고통이 얻는 기쁨보다 크게 느껴지기 때문에 사람은 빠져나오는 쪽을 택한다. 하지만 오래 남은 사람들은 다른 규칙을 따른다. 손실을 피하려 애쓰기보다 회복의 시간을 확보한다. 그들은 수익률보다 체류 기간을 관리한다. 이는 공개적 논쟁이기도 하다. 시장 타이밍이냐, 시장 체류냐. 숫자와 사례는 대체로 후자를 지지한다. 그는 이 논쟁이 더 이상 추상적으로 느껴지지 않는다.
자신의 선택들이 그 결론을 증명했기 때문이다. 시장에 오래 남는다는 것은 무모함이 아니다. 대비가 전제된 인내다. 자금의 크기, 변동의 범위, 감정의 한계를 미리 계산한다. 그래서 결정은 늦지만 번복은 적다. 그는 속도를 줄인다. 매일의 변동을 줄이고 분기의 흐름을 본다. 소리는 낮아지고 화면의 빛은 부드러워진다. 남아있는 사람들의 세계는 이렇게 조용하다. 이 조용함이 그를 다음 단계로 이끈다.
그는 어느새 하루의 리듬이 바뀌어 있음을 알아챈다.
거창한 결심은 없었다. 다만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일을 반복했을 뿐이다. 아침의 짧은 정적, 커피가 식기 전까지 읽는 경제기사 몇 줄, 숫자보다 맥락을 보려는 시선. 이 사소한 반복이 처음엔 아무 변화도 만들지 않는 듯 보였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중간에 멈춘다. 효과가 없다고 느끼는 그 지점이 사실 변화의 문턱이라는 사실을 모른 채. 습관은 드러나지 않는 축적이다. 그는 과거를 떠올린다. 정보는 늘 있었지만 체계는 없었다. 관심은 간헐적이었고 판단은 즉흥적이었다. 반면 오래 남은 사람들의 공통점은 명확했다. 매일 같은 질문을 던진다. 지금 내가 놓치고 있는 위험은 무엇인가? 오늘의 소음과 구조적 변화는 어떻게 다른가? 이 질문들은 즉각적인 수익을 약속하지 않는다. 대신 실수를 줄인다. 실수를 줄이는 힘이 결국 자산을 키운다. 여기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이 있다. 부자들은 정보의 양보다 접촉 빈도를 관리한다는 점이다. 하루 한 번의 짧은 접촉이 한 달에 한 번의 몰입보다 낫다. 이는 인지 부하를 낮추고 판단의 일관성을 높인다. 학술적으로는 습관 형성의 임계점이라고 불린다. 일정 기간을 넘기면 노력의 체감이 급격히 줄어드는 지점이다. 그는 그 지점을 지나왔다.
물론 유머도 있다.
그는 가끔 스스로를 놀린다. 오늘도 세상이 끝난다더라. 뉴스의 과장은 늘 같은 표정을 하고 돌아온다. 웃고 넘길 수 있게 된 것은 정보가 아니라 습관 덕분이다. 감정이 먼저 반응하지 않도록 몸이 먼저 자리를 잡는다.
저녁의 빛이 낮아질수록 판단은 선명해진다. 하루를 관통하는 작은 반복이 수십 년의 자산 격차를 만든다는 사실이 이제는 명확하다. 그는 다음 선택을 서두르지 않는다. 이미 속도는 충분히 빠르기 때문이다.
사건은 늘 예고 없이 찾아온다.
그는 그날을 또렷이 기억한다. 병원 대기실의 형광등, 번호표가 울릴 때의 짧은 소리, 의사의 낮은 목소리. 진단은 길지 않았고 비용은 즉각적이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머릿속에는 한 문장만 남았다. 지금 당장 현금이 필요하다. 그 순간 계획은 종이처럼 구겨졌다. 투자 계좌의 숫자들이 떠올랐고 팔 수 있는 것과 팔아야 하는 것의 경계가 흐려졌다. 현금이 없는 노후는 선택지를 빼앗긴다. 그는 가장 먼저 장기 자산을 바라본다. 팔면 손해라는 걸 알면서도 다른 길이 없다. 이때 사람은 합리적이지 않다. 손실을 줄이기보다 고통을 끝내고 싶어 한다. 그래서 가장 나쁜 타이밍에 가장 중요한 자산을 처분한다. 이 장면은 개인의 실패가 아니다. 구조의 문제다. 비상금이 없는 구조, 완충장치가 없는 계획이 만든 결과다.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 하나. 현금은 수익을 내지 않아도 된다. 역할이 다르기 때문이다. 현금은 시간을 산다. 회복을 기다릴 시간, 판단을 늦출 시간, 선택지를 지킬 시간을 제공한다. 학계에서는 이를 유동성 프리미엄의 역설로 설명한다. 수익률은 낮지만 위기에서의 효용은 압도적이라는 뜻이다. 그는 뒤늦게 이 논리를 이해한다. 이해는 늦었지만 교훈은 분명했다. 집으로 돌아와 서랍을 연다. 보험, 증권, 오래된 통장, 메모지. 종이들이 사각거린다. 그는 결심한다. 수익을 조금 포기하더라도 현금을 남겨두겠다고. 최소한의 생활을 버틸 완충을 만들겠다고. 이 선택은 겁처럼 보일 수 있다. 그러나 겁이 아니라 보험이다. 불확실성 앞에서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마지막 장치. 그는 이제야 안다. 현금이 없을 때 무너지는 것은 계좌가 아니라 판단이라는 사실을. 그는 왜 늘 최악의 순간에 팔게 되는지 스스로에게 묻는다. 답은 의외로 단순하다. 인간은 고통을 견디는데 서툴다. 손실이 화면에 찍히는 순간 머리는 계산을 멈추고 감정이 운전대를 잡는다. 빨간 숫자는 소리 없는 경보가 되고 침묵은 공포로 번역된다.
그때 사람들은 말한다. 지금이라도 지켜야 한다. 지킨다는 말의 실제 의미는 고통을 멈춘다는 뜻이다. 미래의 회복보다 현재의 불안을 없애는 선택. 그것이 매도의 진짜 이유다.
여기에는 하나의 공개적 논쟁이 있다.
손절은 미덕인가, 회피인가? 이 질문은 늘 뜨겁다. 그러나 노후의 맥락에서는 답이 달라진다. 그는 과거의 거래 기록을 본다. 팔았던 날의 메모, 그날의 뉴스 제목. 대부분 공포가 최고조였고 며칠 뒤 흐름은 바뀌었다. 이는 우연이 아니다. 군중 심리가 극대화되는 지점에서 개인의 판단은 가장 약해진다. 심리학은 이를 가용성 편향이라 부른다. 눈앞의 정보가 전부인 것처럼 느끼게 만드는 착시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이 하나 더 있다.
사람은 손실을 확정하는 순간 실패의 책임에서 잠시 벗어난다. 내가 더 잃지 않게 했다면 자기 위안이 생긴다. 이 위안은 달콤하지만 짧다. 시간이 지나면 떠난 자리는 공백으로 남는다. 공백은 다시 진입을 어렵게 만든다. 가격은 높아졌고 자신감은 낮아졌기 때문이다. 그는 이 고리를 여러 번 경험했다. 그래서 그는 규칙을 바꾼다. 가격이 아니라 조건을 본다. 자신의 생활비, 현금 완충, 체류 기간. 조건이 유지되는 한 변동은 견딘다. 변동을 견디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최악의 순간을 피하는 것이 목적임을 분명히 한다. 화면의 빛이 줄어들고 밤은 조용해진다. 그는 더 이상 버튼을 서두르지 않는다. 이유는 간단하다. 최악의 순간에 팔지 않는 법을 배웠기 때문이다. 그는 감정이 어떻게 결정을 지배하는지 더 또렷이 본다. 공포는 속삭이지 않고 외친다. 지금이 아니면 늦는다. 탐욕은 반대로 달래듯 말한다. 이번만은 다르다. 두 감정은 서로 반대처럼 보이지만 결말은 같다. 기준을 무너뜨린다. 그는 과거의 장면들을 떠올린다. 급등하던 날의 환호, 주변의 성공담, 단체 채팅방의 불빛. 그때 그는 규칙을 접었다. 조금만이라는 말로 스스로를 설득했다. 그리고 결과는 늘 같았다. 변동이 커지면 감정도 커졌고 판단은 흐려졌다. 여기에는 숨은 면이 있다. 감정은 나쁜 것이 아니다. 문제는 통제되지 않을 때다.
인간의 뇌는 생존에 최적화되어 있어 위험을 과대평가한다. 금융에서는 이 기능이 종종 독이 된다. 학술적으로는 감정 휴리스틱이라 부른다. 빠른 판단을 돕는 지름길이지만 복잡한 시장에서는 오히려 오판을 부른다. 그는 이 지름길을 피하기로 한다. 대신 느린 길을 택한다. 느린 길에는 체크리스트가 있다. 현금 비율, 생활비 범위, 허용 변동. 이 목록을 통과하지 못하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작은 유머가 그를 돕는다. 급락 뉴스가 나오면 그는 혼잣말을 한다. 오늘도 공포는 정시 출근이군. 웃음은 감정을 낮춘다. 감정이 낮아지면 규칙이 보인다. 규칙이 보이면 행동은 단순해진다. 그는 거래 빈도를 줄인다. 줄인 만큼 생각의 소음도 줄어든다. 밤의 침묵이 길어지고 화면의 빛은 더 부드럽다.
결국 감정의 문제는
인간의 문제다. 해결책은 완벽한 통제가 아니라 안전장치다. 감정이 폭주할 때 자동으로 작동하는 장치, 원칙을 미리 세워두는 것. 그는 이제 그 장치를 신뢰한다. 감정은 여전히 찾아오지만 운전대는 넘기지 않는다. 이 태도가 마지막 장으로 이어진다. 마지막에 남는 사람들은 특별하지 않다. 다만 미리 정한 선을 넘지 않는다. 그는 그 선을 종이에 적어 서랍에 넣었다. 언제 사고, 언제 기다리고, 언제도 팔지 않는지. 감정이 요동칠수록 그 종이는 더 무거운 기준이 된다. 시장이 조용할 때는 누구나 침착하다. 진짜 차이는 소음이 폭발할 때 드러난다. 그 순간 원칙이 없는 사람은 설명을 찾고 원칙이 있는 사람은 행동을 반복한다. 이 장면에는 하나의 주요 사건이 있다. 그는 큰 하락을 맞는다. 화면은 붉고 뉴스는 단정적이다. 주변의 웅성거림이 커진다. 그러나 그는 움직이지 않는다. 이유는 단순하다. 생활비는 현금으로 확보되어 있고 체류 기간은 충분하다. 이 조건들이 바뀌지 않는 한 가격은 판단의 대상이 아니다. 침묵이 길어지고 밤은 깊어진다. 그는 잠을 잔다. 다음 날 세상은 여전히 불안하지만 그의 계획은 그대로다. 잘 알려지지 않은 디테일 하나. 원칙은 유연해야 한다. 고정된 규칙이 아니라 조건부 규칙이어야 오래간다. 그는 이를 살아있는 원칙이라 부른다. 환경이 바뀌면 조정하지만 감정 때문에 흔들리지는 않는다.
학술적으로는 규칙 기반 의사결정의 장점으로 설명된다. 감정의 개입을 최소화하면서도 상황 적응력을 유지하는 방식이다. 이 균형이 노후를 지킨다.
결말은 조용하다.
화려한 성공담도 벼락부자도 없다. 대신 지속이 있다. 시간이 흐르고 숫자는 천천히 회복한다. 그는 창가에 서서 빛을 본다. 서두르지 않아도 되는 아침, 계산기가 멈춘 저녁. 이 정적이야말로 그가 원했던 삶이었다. 어쩌면 부는 돈의 크기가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하루의 리듬인지도 모른다. 그는 마지막으로 속삭인다. 원칙이 있는 사람만 남는다. 그리고 남는다는 것 자체가 이미 충분한 성공이라고.